오늘은 사이코패스 직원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볼까 해. 3년 전에 입사를 했는데 이게 사이코패스라는 게 잘 티가 안 나잖아. 그래갖고 학교 다닐 때는 내가 몰랐지. 그때는 뭐 일도 곧잘하고 했으니까. 그래갖고 고등학교 졸업하고 이놈이 일도 잘하니까, 아 솔직히 잘한 건 아니고 그냥 더먼더먼 했으니까 나는 직원으로 채용했단 말이야. 4대 보험도 들어주고, 4대 보험이라는 게 원래 직원이 반부담하고 회사가 반부담하잖아. 그런데 나는 100% 내가 부담해줬어. 그리고 월급도 실지급액 300에 맞춰주고. 그러니까 4대 보험도 들어주고 월급도 300에 맞춰줬으니까 따지고 보면 내가 340에서 350을 쓴 거지. 19살짜리한테. 근데 하루 몇 시간 일을 했냐? 하루 8시간 근무. 10시간 근무인데 2시간은 쉰단 말이야. 원래 법적으로도 2시간에 10분 쉬고 1시간 보장해 주잖아. 근데 이 사이코패스 새끼가 이게 문제라는 거야. 그냥 일 빨리 끝내놓고서 막 3시간 막 이렇게 쉬어버려. 집이 바로 가게 뒤거든. 아니 어느 직장에서 휴식 시간에 집에 가서 처자다가 출근하고 그래. 근데 나는 아무 소리 안 했어. 근데 이제 고등학교 때는 곧잘 일했는데 이게 취업을 나오고 직원으로 정식 채용이 되니까 이제 술을 먹게 되잖아. 이제 법적으로 술 먹을 나이가 된 거지. 그러니까 일 끝나고 술을 먹으러 나가서 새벽 4시, 5시까지 먹는 거야. 근데 우리 가게가 12시 출근인데 이 술 때문에 못 일어나는 거 있잖아. 그래서 맨날 지각을 해. 한 달에 진짜 우리가 일요일날 쉬면 26번 출근이잖아. 근데 20번 이상 지각을 해. 그리고 그 중에 한 5, 6일은 사장님 저 너무 술이 안 깨는데 집에 좀 갖다 쉬었다가 애따 나오면 안 돼요? 이런 말을 한 4-5번 한단 말이야. 그리고 전화가 오고 문자가 와서 저 애따 출근하면 안 돼요? 부글부글 끓지. 근데 난 뭐, 야 그냥 쉬어 이렇게 하잖아, 주인 입장에서는. 그리고 한 번은 우리 가게 공사가 있어갖고 한 열흘 동안 문을 닫았단 말이야. 근데 분명히 내가 그랬어. 공사기간이라서 우리는 무급을 해야 된다. 솔직히 회사는 지급을 해야 돼, 월급을. 근데 아니 우리 같은 영세 자영업자잖아. 근데 가게가 열흘 동안 문을 닫았단 말이야. 나는 전혀 몰랐지, 이게 70% 월급을 지급을 해야 된다는 거를. 그래서 나는 분명히 얘기를 했어. 이 새끼가 일본 여행도 갔다 왔어. 야 가게가 열흘이나 쉬었는데 너 또 일본 여행을 가냐 그랬더니 괜찮대. 그럼 너 월급도 많이 줄 텐데 너 뭐 며칠이나 일했어. 근데 월급도 많이 못 받는데 괜찮겠어 하니까 괜찮대. 무급인데 이랬더니 괜찮대. 근데 딱 공사 끝나고 출근해서 뭐라는 줄 알아? 가게 때문에 쉬었기 때문에 70%는 월급을 줘야 돼요. 이지랄하는 거야.
그러면 그 전에 그걸 미리 얘기를 했으면은, 아니 내 마누라랑 나랑 나와갖고 일주일 동안 청소하고 개 조뱅이를 깠는데 불러다가 일을 시켰지. 어차피 월급 나가는데 청소를 시켰을 거 아니야. 근데 그거 싹 가만히 있다가 공사 다 끝나고 싹 나와서 월급 줘야 된다고. 나 그래서 월급 줬잖아. 그때 스트레스가 얼마나 많이 받았는지 막 너무 억울한 거야. 분명히 난 무급이라고 얘기했는데. 아니 그때 그러면 아 사장님 70% 이렇게 줘야 되는 거예요. 그랬으면 내가 미쳤다고 어? 불러다가 청소시켰지. 아니 그렇잖아. 안 그래? 뭐 그런 식으로 해서 일단락 됐어. 그리고 9월달에 추석이 있었잖아. 일을 진짜 족같이 하는 거야. 그래갖고 내가 출근카드 저거 찍는 거를 내가 사갖고 설치를 해놨거든. 한 달에 20번 이상 지각했다 그랬잖아. 저 출근표를 찍는 거를 내가 해놓으니까 정각에 오든가 59분에 와. 와, 요 밖에서 기다리고 있다가 들어오나? 와, 신기하더라니까. 예전에는 막 술 취하니까 대충 막 그냥 개판 5분 전으로 막 음식 막 준비하다가 짜든 싱겁든 그냥 대충 막 만들고 막 튀기고, 그리고 2시간 만에 준비 끝나고 집에 가서 쉬었다가 한 3시간 쉬고 와. 어느 주인 입장에서 이걸 참아. 그래갖고 내가 그랬어. 법적으로 1시간 쉬게 돼 있으니까 그렇게만 쉬어 이랬더니 대꾸도 없어. 그래갖고 내가 근로계약서를 다시 작성했지. 그랬더니 12시 정각에 와서 일단 출근 카드를 찍고 담배 피러 나가. 그리고 10분 지나. 그리고 가게 한 바퀴 쓱 둘러보고 똥 싸러 가. 한 30분. 그리고 한 20분 준비하다가 또 담배 피러 끼나가. 그러니까 12시 출근해서 3시까지 일하고 3시부터 4시까지 쉬고 와갖고 또 일하잖아. 근데 생각해봐. 1시간 일하고 2시간은 쉬는 거요. 아니 뭐 20분 일하고 20분 쉬러 나가고 30분 똥 싸러 가고 그런다니까? 그러면 어느 주인이 좋아해? 지각을 밥 먹듯, 아니 이거 출근표 찍어놨는데도 지각을 5번이나 했더라고. 그리고 결근 5번. 그것도 결근 솔직히 있잖아. 술 처먹고 그러는 거야. 저 2시 출근하면 안 돼요? 그럼 어느 주인이 그래 그래. 그냥 쉬어 그러지. 그리고 출근표에 지각, 결근 이런 거 해갖고 말일에 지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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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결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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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결근 이래갖고 사진으로 첨부해갖고 월급하고 해서 같이 보내줬어. 그랬더니 뭐라고 문자가 왔는지 알아? 저 그만두겠습니다. 그래갖고 내가 그래서 알았어 이랬더니 뭐라고 또 문자가 왔는지 알아? 퇴직금은 어떤 식으로 책정을 할까요? <laughs> 나 씨발 어이가 없어갖고. 그래갖고 세무사랑 연락해보고 다 자료 찾아보고 그리고 지급해줄게 이렇게 문자 보냈더니 한다는 문자가 왔는데, 저도 입사일 기준으로 다 자료 찾아보고 연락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또 문자가 온 거야. 뭐 직원 채용 상관없이 입사일로부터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와, 소름이지 않아? 진짜 소름이야 소름.
이딴 새끼가 보면은 막 물론 맞아. 퇴직금 지급해야 되는 게 맞아. 근데 평소에도 일을 할 때 말이야. 일을 진짜 족같이 하는 거야. 야, 너 이거 이렇게 하면 안 돼 해도 눈도 안 마주쳐. 너 왜 자꾸 지각하고 왜 자꾸 그러냐, 왜 술 먹고 결결되냐 이래도 눈도 안 마주쳐. 뭐라 그래도 안 해. 머리 씨발 뒷공무니가 김병지요? 머리가 어깨까지 내려와. 손님이 컴플레인 들어오는 거. 아니 알바애가 복장이 뭐 힙합 복장이야. 왜 저러고 머리가 저러냐고. 저게 알바하는 사람의 용모단정이냐고 물어보는 거야 손님이. 그래갖고 내가 그랬어. 너 머리를 깎든가 묶어라. 그렇게 몇 번 얘기했더니 밥 처먹다 말고 발딱이 나더니 확 나가버리는 거야. 그때 우리 마누라 그랬지. 야, 너 머리를 좀 어떻게 해봐 이랬더니 안 깎아요. 이지랄하는 거야 비용신 새끼가. 아, 욕해서 미안해. 하도 열이 받아갖고. 그래갖고 아예 공문을 보냈지. 누구누구는 복장 불량과 두발 불량, 잦은 결근, 잦은 지각으로 인해서 해고 사유가 발생할 수 있음을 알려드립니다. 이를 빨리 시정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공문을 보냈단 말이야. 근데 진짜 일부러 그만두려고 그런 건지 일을 진짜 개같이 하더라고. 그냥 일 자체를 안 해. 그냥 그런 거 있잖아. 말년병장에 군대에서 그냥 시간만 때우는 거 그런 거. 와, 그때 알아봤어야 하는데. 그러더니 이 새끼 그러는 거. 추석날 일하죠. 저 나오겠습니다. 이지랄하는 거야. 그래. 어, 그래. 응. 이랬더니 전날 바로, 전날도 아니야. 그 당일날이야. 추석. 그 빨간 날 있잖아. 저 친척들이 많이 와서 오늘 내일 5시 출근할게요. 아니 무슨 지가 일하자 그래놓고서 5시나 통보를 한다고. 그럼 음식 준비 누가 해? 갑자기 이렇게 하면은. 그래갖고 내가 그랬어. 너 그냥 쉬어. 대신 넌 무급이야. 우리는 5인 미만 사업장이기 때문에 닌 그냥 무급이고 그냥 쉬어라. 다른 알바 불러서 일하겠다. 이랬단 말이야. 그럴 땐 대꾸가 없어. 그래갖고 다 보내갖고 월급까지 이제 말일이니까 보냈단 말이야. 그랬더니 그만두겠다고 이렇게 문자가 딱 온 거야. 솔직히 내 입장에서는 그만둔다고 얘기해서 얼마나 고마워. 내가 잘랐으면 진짜 3개월에서 6개월째 월급을 줘야 되고 이 새끼 실업급여까지 신청을 해줘야 돼 내가. 근데 본인이 그만둔다고 얘기했기 때문에 실업급여도 날라갔고 내가 얘 월급도 안 줘도 되는 거야 따지고 보면. 그냥 퇴직금만 지급하면 돼. 근데 내가 하나 얘기해주고 싶은 거는 3년이나 일했잖아 솔직히. 응? 3년이나 가족보다도 더 오래 응? 시간을 겪었단 말이야. 근데 내가 아니 결근하고 응? 난 지각한 거 돈 까지도 않았어. 결근하는 거 월급을 내가 까고 지급을 한 게 잘못이야? 그럼 그것까지 내가 챙겨줘야 돼? 아니 당연히 결근해갖고 안 나온 날 당연히 월급 까는 거 아니야? 그리고 지급했더니 저 그만두기, 이거는 의도된 거지. 이거는 그냥 그만두려고 작정을 하고 그냥 이렇게 한 거 아니야. 바로 월급 받자마자 저 그만두겠습니다 그런 거 아니야. 그지?
이 사이코패스 새끼가. 이게 3년을 일하면은 미운정 고운정 다 들었을 텐데 정나미가 확 떨어지는 거 있잖아. 막 소름이 막 돋아. 그리고 사람은 항상 뒤끝이 좋아야 되는데, 야, 이건 씨, 뭐 이건 감정이 없어, 감정이. 잔소리를 해도 들은 척 만 척, 칭찬을 해도 들은 척 만 척, 아주 말 한마디도 안 하고 일을 하는데, 야, 이게 진짜 있잖아. 그런 거. 내가 눈치를 보면서 일해야 되는 거 있잖아. 출근했는데 안녕하세요 이런 것도 없어. 그냥 담배 쳐 피러 나가니까 내 기분이 좋을 리가 없잖아. 그럼 내가 담배 쳐 피고 똥 싸고 막 그렇게 개같이 일하는데 어 왔어 막 이렇게 해야 돼 내가? 이 새끼 언제 자르나, 이 새끼 알아서 나가줘야 되는데 내 속으로 엄청 유인력 했단 말이야. 그래서 본인이 뭐 나간 것도 있겠지만 마지막으로 내가 이거 얘기해. 정말 고맙다. 네가 알아서 나가줘서 나 진짜 고마워. 내가 자를 수 없잖아. 자르면 내가 진짜, 너는 있잖아, 어디 가서 이렇게 일하면 안 돼. 그리고 솔직히 너는 어디 가서 이렇게 일하면 일주일 만에 잘린다? 뭐 네가 어디 가서 일하겠니 솔직히. 내가 3년을 겪어봤잖아. 너는 그냥 <laughs> 저기 뭐야, 서빙 로봇이 훨씬 나을 거야 아마. 그리고 여기 이 지역의 자영업자분들은 조심하세요. 이 새끼가 어디 가서 일할지 모르겠지만 진짜 한 일주일도 아니고 한 이틀이면 딱 티가 나니까 딱 이틀 써보고 아니다 싶으면 자르는 게 맞아. 아우, 소름이거든. 오늘은 여기까지. 사이코패스랑, 와, 내가 어떻게 그렇게 3년 동안 일을 했는지, 와, 대단한 거야 어떻게 보면. 그래, 줄 건 주고 죽을 때까지 보지 말자.